아, 이거를 좀 이따가 할까? 오히려 공식을 했으니까 우리 뒤에 거부터 먼저 하자. 자, 요거부터 한번 해볼까요? 필수예제 이부터 그냥 공식 확인 겸. 일단 외운 공식부터 한번 확인해 봅시다. 필수예제 이. 자, 어떻게 하기로 했냐? 에프엑스가 있어. 그러면 이제부터 이 에프 마이너스 일은 뭐부터? 에프엑스를 먼저 계산해 놓고 하기로 했어. 그걸 공식으로 가능했단 말이야. 맞지? 어떻게 돼? x 네 제곱은 미분하면요, 사 내려오고 하나 줄어들죠? 그 다음에 여기 이거 미분하면 이 내려오고 하나 줄어들죠? 더하기 x, 요거는 미분하면 일이 된다고 했어요. x는 미분하면 일이 되기 때문에 앞에 이만 남고요. 상수는 미분하면 없어져요. 여기 에프프라임 엑스입니다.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일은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은 거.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넣어서 마이너스 사 플러스 십 더하기 이. 됐지? 이러니까 시간 지나면 미분 자체가 어렵다는 사람은 없단 말이지. 자, 두 번째 거. 곱의 미분은 요 두 개가 곱해져 있어. 에프프라임 엑스 곱한 거 미분할 때는 어떻게 하기로 했죠? 하나씩 한 번씩 하기로 했죠. 하나씩. 먼저 미분 하면은 삼 엑스의 제곱 상수 없고 뒤에 거는 한번 그냥 씁니다. 더하기. 이번엔 요거 미분할 거고 얘는 그대로 쓰는 거야. 여기에 얘 미분하면 이 이렇게. 여기 에프프라임 엑스고 여기다 이를 넣어주면 답입니다. 여기다 이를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그럼 뭐 십이 곱하기 삼 더하기 구 곱하기 이 이렇게 삼십육?